하트 좀 마마마마마마 싹 위하여.
위하여.
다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아예 처음 보는 거야? 나, 나 들어가서 그냥 볼래. 예. 아, 익선동에 우리 포차거리를 왔어. 우리 옛날에는 나 어렸을 때 이천오 년도 뭐 이럴 때는 게이 형들의 천국이었는데 지금은 난 몰랐네. 이렇게 느낌 있는 친구들이 여기 와서 이제 막 노는 장소로 바뀌었다는 걸 몰랐는데 어, 굉장히 핫하고 좋네. 어, 괜찮아. 카메라를 애초부터 못 켰던 거는 사장님이 별로 좋아하지 않으셨는데 이제 소주 한두 잔 같이 이렇게 딱 먹으니까 또 사장님이 야, 찍어도 돼, 찍어도 돼 해갖고 이 카메라를 켜게 됐어.
여기는 이십 대 초반, 자기는 삼십 대 초반.
<laughs> 사장님 그래도 낮춰서 얘기해줬어. <laughs>
유부녀야?
재밌네, 익선동 포차거리.
내 집에서 저녁을 먹고 먹고 여기서는 아, 너를 하나를 아, 조금만 조금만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 사장님 건강하세요.
아, 우리 집은
아, 나 사장님 너무 좋다. 아, 나도 이렇게 장사하고 싶어.
입담이 너무 좋으시다.
어, 아, 사장님 너무 멋있으시다. 삼십 대 후반 돼갖고 직장 다니면서 나도 뭐 힘들어, 같아 뭐 이런 얘기 하잖아. 근데 사장님 즐겁게 막 애들한테 막 술 따라 드리면서 막 파이팅하고 막 한 잔 넘어가고 막 하는데, 아니, 저런 에너지를 갖고 살아야 되는데. 아, 어, 아, 나 방금 소름 끼쳤던 건 뭔지 알아? 사장님 오늘 이거
아, 같이 하자니까는 없어?
아이씨 다 먹었어요. 하, 하나도
많네 많네. 앉아 앉아. 그 카메라 찍고 있어? 아, 내가 뭘 알아야지. 어디 뭐 보여야지. 내 얼굴도 안 보이네. 아, 여기 짜그마하게 보다. 아, 좀 큰 거 좀 돈 좀 많이 벌어서 큰 걸 남들은 커가지고 다 보이더만.
아직 못 벌었어요. 진짜.
알았어. 하트 좀 마마마마마마 싹. 거의 일본에 가요. 인사하고 순식간에 받아보니까 하트 빨빨 올려.
많이 들어도 괜찮아요?
아, 좋아.
걱정돼서 일하시는데.
아, 됐어. 아니면은 접어보고 가버리면 되지.
아, 너무 멋있으시다.
행복하시고 위하여.
위하여. 아, 나 사장님 텐션 따라가야 되는데.
못 가.
아씨, 사장님 결혼 안 하셨죠?
어. 혼자가 제일 편해. 돈을 써다고 여기서 야, X도 안 사. 너도 안 써, 술 처먹으면.
아, 아직 건강합니다. <laughs> 라이브가 아니에요. 라이브가 아니야.
왜냐, 그게 좋지. 나 이거요. 나 이거래. 현실적인 거를 보여줘야지. 아, 그랬어.
다시.
또 보이잖아.
진정한 장사.
지금 내가 이쪽으로 오면 안 될까?
어, 예, 갈게요, 갈게요.
왜 그러냐면 우리 장사를 좀 해야 돼. 자,
아, 잘합시다.
담배리! 가서 못한다 하지 마요. 이제 이 근데 이거는 재탕하는 게 때문에 하지 마.
선생님.
그래서 좋아. 술 취하고 같이 이렇게 하는 게 너무 좋아.
아니, 저 걱정돼요, 선생님.
아, 됐어. 내 알아서 잘해.
이거 없는 건 뭐야? 끝나신 것 같은데.
저기 뛰어야 돼. 아, 여기.
우리가 이 요새 힘든 세상에 직장인 내가 먹고 살려고 한다고 이렇게 멘트도 올려가면서 딱 좋잖아.
와, 진짜. 나 반성하게 된다. 지난 날에 우리 힘들다고 한.
그래서 돈을 벌어야지.
야.
나 방금 진짜 깜짝 놀랐어. 하려면 돈 벌려고 하고 내려놓고 머리 쓰지 말고 그냥 해.
머리 쓰라고. 머리 쓰라고.
아, 머리 쓰란 얘기예요?
머리 써야지.
쓰지 마! 쓰지 말란 얘기인 줄 알았는데.
머리 써야지. 머리 써갖고 해야지.
전 진짜 존경합니다, 형님.
만 씨부리지 말고 한 잔 더 줘봐. 얼른 팔 때 빨리빨리 팔아야 돼. 바람을 나와버리잖아.
이게 평소, 평소의 눈이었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뭔지 알아? 이 윤학계 새끼가 범눈이라 그러잖아.
영아, 거의 되지도 않는 거야.
아니, 그게 평소에 눈이면. 아!
씨발 정말 어디 와다.
네, 사장님, 사장님 몇 살이에요?
아니야 따라봐. 아이, 나 나이 많네.
오, 오십 대 초반.
오십 중반이다. 이거 끝나버려 가면 우리가 우리가 아니요 너무 받아.
아, 이제 끝났구나도 정확히 하셔. <laughs>
지금 몇 시야?
열 시 반이요.
아 말았어. 두 잔에 먹어. 자, 두 잔에 먹고. 아, 앞으로도 두 병 더 먹어도 돼. 받아.
아니, 난 사장님.
네, 줘봐. 이제 오다가 만 원만 말하고.
이제, 이제 손님 없으니까 먹어도 되잖아요, 이제.
아니요, 없더라고.
익선동 낙원포차 어쨌든 느낌 있었고 사장님 너무 멋있었고 즐겁게 먹는데 내가 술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병을 먹고 오늘은 영상을 더 이상 찍을 상황은 아니고 어쨌든 즐거웠다.
고마워, 제리 안 하고. 아? 뭐, 아, 사람의 산책 다 막았어.
마지막으로 하나 얘기할까?
들어가서 뭐하냐고. 그 서비스 너무 많이 줘.
많이 하세요. <laughs>
그 서비스.
가정교육 잘 받아야 돼, 이래서. <laughs>
다 같이 행복하자는 얘기를 전달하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딱 마지막 한 병만 더 먹으면 안 될까요?
어어
마지막 라스트 한 병.
남편 사랑이겠죠.
네.
나 뒤지고 싶어요. 이러진 않을 거 아니야. 이제 보내지
않을 거예요.
나를 안아 올게요.
너
음, 불어오는 차가운 바람 속에 그대 외로워 울지 마. 나 항상 그대 곁에 머물겠어요. 떠나지 않아요. 나도 하나 있는데 하나 해주세요.
제가 포장마차 한번 할게요.
어, 어, 어.
다 같이 한, 한잔하고.
아, 예. 아, 예.
다 쳐줄 거야. 자,
그대에게 전해줘요. 지금처럼 기다린다고.
널 못하잖아.
포장마차 그때 그 자리에 내가 돌아오지 않을 거잖아.
뭐 하세요?
여기 딱 여섯 명 노래방 갈래?
아!
내일 출근하시나요?
아니요.
아, 출근 안 하세요?
<gasps> 내일 출근.
저 내일 휴무요.
너희 이, 이, 태원이 그만
빨리 가래. 계산 끝났으니까 빨리 가.
정리해야 되거든.
너는 너는 애역을 내가 또 얘가 네가
나 사장님 너무 멋있는 것 같아. 아.
너 그만 한 명만 가져와.
아이, 단골 손님이었네, 옆에 진짜 계시던 분.
우리 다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초면이 초면이
아예 처음 보는 거예요? 아, 진짜 아예 초면이에요?
혀가 꼬인다 혀가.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근데 그런 식으로 아니 이거 이 짜통 이거 가지고 왔어.
아, 유니까 그건 중요하지 않고.
이거 왜 안 친?
이 친구가 이기면은 깔끔하게 집에 가고, 내가 이기면은 술 먹을게.
인정해요.
내가 이겼네? 술 먹으러 가자.
고마워.